34명 가수의 운명, 비상계엄에 좌초된 현역가왕2 2회. 지난 3일 방송된 MBN의 화제작 현역가왕2는 많은 시청자의 기대 속에 새로운 역사를 쓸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 34명의 현역 가수들이 한자리에 모여 치열한 경합을 벌이는 자체 평가전은 말 그대로 뜨거운 열기와 감동의 연속이었죠. 그러나 이날 방송은 충격적인 중단 사태를 겪으며 팬들에게 혼란과 아쉬움을 남겼습니다. 이날 방송은 예정된 시간을 20분 앞당겨 밤 9시 10분부터 시작되었습니다. 팬들의 설렘과 기대가 한껏 높아진 그 순간 무대 위 34명의 현역 가수들이 펼치는 경합은 말 그대로 숨막히는 긴장감과 감동을 선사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 모든 열정과 에너지는 단 한 순간에 얼어붙고 말았습니다. 오후 10시 23분, 마치 비극의 막이 내리듯 갑작스러운 윤석열 대통령의 비상계엄령 선포가 이루어졌고 현역가왕2의 방송은 돌연 끊겨버렸습니다. 이는 단순한 방송 중단이 아니었습니다. 자막으로 속보를 날리던 화면은 곧바로 뉴스 특보로 전환되었고 시청자들은 경악과 혼란 속에 무대를 떠날 수밖에 없었습니다. 팬들은 이 상황을 두 눈으로 목격하면서도 쉽게 믿을 수 없었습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벌어질 수 있는가? 라는 질문이 머리를 맴돌았습니다. 지금까지 점점 고조되던 긴장감은 한순간에 정적 속으로 빠져들었고 현역가왕2는 미완성의 퍼즐 조각처럼 공중에 떠있는 운명으로 남겨졌습니다. 화면이 전환된 뒤에도 여전히 팬들의 머릿속에는 마지막으로 보았던 무대의 장면들이 생생하게 떠올랐을 것입니다. 그들의 마음속에서는 아직 박수 소리와 환호가 울려 퍼지고 있었을 테지요. 하지만 현실은 그와 너무나 달랐습니다. 팬들은 우리가 이 감정을 어떻게 마무리해야 하는가? 라는 난감함과 동시에 중단된 방송 뒤에 숨겨진 이유에 대해 상상하며 불안과 분노를 억누르지 못했습니다. 이날의 중단은 단순한 기술적 결함이나 방송 사고가 아니었습니다. 국가적인 긴급 상황이라는 중대한 명분이 있었기에 팬들은 이해와 납득 사이에서 갈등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나 그 와중에도 누구도 부정할 수 없는 사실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현역가왕2가 그들의 가슴 속에서 여전히 타오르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 프로그램이 남긴 감정은 단순한 오락을 넘어 팬들과 출연진 모두가 함께 만들어가는 이야기로 깊이 새겨졌기 때문입니다.
운명이란 무엇인가? 중단된 무대는 어디로 가는가? 팬들은 답을 알지 못한 채 화면 속을 응시했지만 한 가지는 분명했습니다. 이 방송이 재개될 때 그 순간은 더욱 특별하고 값질 것입니다. 현역가왕이는 다시 돌아와야 합니다. 반드시 그래야 합니다. 왜 이런 일이 벌어졌을까? 팬들은 이 상황에 대해 다양한 추측과 의견을 내놓고 있습니다. 특히 프로그램 중단의 이유와 그 뒤에 숨겨진 원인에 대한 논의가 활발합니다. 이 글에서는 팬들의 논리적인 분석과 감정적인 반응을 함께 탐구해보고자 합니다. 비상계엄령은 한 나라의 중대한 위기 상황에서 발효되는 조치로 공공의 안전과 국가 안보를 최우선으로 하기 위해 선포됩니다. 하지만 대중문화 콘텐츠, 특히 많은 팬들이 기대하던 프로그램이 이런 정치적 상황에 의해 영향을 받게 되면 팬들 사이에서는 당연히 불만과 혼란이 생기기 마련입니다. 팬들은 왜 꼭 이 시간에 비상계엄령을 선포해야 했는가? 라는 의문을 제기합니다. 특히 예고된 방송 시간까지 조정하며 시청률 상승을 노렸던 현역가왕이 제작진과 출연진의 노력이 물거품이 된 상황에서 일부 시청자들은 정치와 방송의 충돌이 대중의 즐거움을 저해했다고 느끼고 있습니다. 현역가왕이 측은 중단된 방송을 어떻게 이어갈지에 대해 논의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특히 중요한 경합 순간에 방송이 끊겼기 때문에 이어지는 내용이 감정의 흐름을 유지하며 팬들의 기대를 충족시킬 수 있을지 우려하는 목소리가 큽니다. 팬들은 과연 2회분 방송을 이어받는 편집이 시청자들의 몰입감을 유지할 수 있을까? 라는 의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어떤 팬들은 처음부터 다시 방송해야 한다는 의견을 제시하며 중단 이전의 감동과 긴장감을 제대로 전달할 필요가 있다고 주장합니다. 특히 이번 방송은 방출자 공개라는 중대한 이벤트를 앞두고 있었습니다. 이 순간이 갑작스럽게 중단되면서 팬들은 어떤 가수가 탈락했는지에 대한 궁금증과 추측을 쏟아내고 있습니다. 만약 내가 응원하는 가수가 방출자라면? 이라는 불안감이 시청자들의 마음을 복잡하게 하고 있죠. 또한 출연진들에게도 큰 충격이었을 것입니다. 본인의 경합 결과와 관계없이 방송이 중단되었다는 사실은 가수들에게도 상처로 남을 가능성이 큽니다. 팬들은 이 상황이 참가자들에게 어떤 영향을 미칠까? 라는 점을 우려하며 방송 재개 시 출연진이 어떻게 이 난관을 극복할지 궁금해하고 있습니다. 이번 사건은 단순한 방송 중단 이상의 파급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팬들은 자신이 애정을 쏟고 있는 프로그램과 출연진을 보호하고 싶은 마음에 다양한 의견을 내놓으며 이번 사건이 단순히 정치적 이유로 인한 것이 아니길 바라는 마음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SNS와 커뮤니티에서는 왜 팬들의 감정을 이렇게 쉽게 무시하는가? 라는 격앙된 반응부터 정치적 상황을 이해해야 한다는 냉철한 의견까지 다양한 목소리가 터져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는 분명합니다. 팬들은 여전히 현역가왕2를 사랑하고 있으며 이 프로그램이 재편성과 함께 더 강력하게 돌아오길 희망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현역가왕2의 중단은 팬들에게 많은 충격을 안겨주었지만 동시에 이 프로그램에 대한 열렬한 관심과 애정을 확인할 수 있는 사건이기도 했습니다. 팬들은 여전히 프로그램이 재개되기를 간절히 바라고 있으며 그 과정에서 자신들의 목소리가 제작진에게 닿기를 희망하고 있습니다. 이번 사건을 계기로 현역가왕2가 단순한 오락 프로그램이 아닌 팬들과 함께 호흡하며 성장하는 플랫폼으로 자리 잡기를 기대합니다. 팬들은 묻습니다. 이유는 무엇이며 우리는 왜 이런 상황을 마주하게 되었는가? 하지만 이 질문이 곧 새로운 시작을 위한 원동력이 될 것입니다. 현역가왕2는 다시 일어나야 합니다. MBN의 화제작 현역가왕2가 첫 방송부터 강렬한 인상을 남기며 팬들과 언론의 폭발적인 반응을 이끌어냈습니다. 34명의 현역 가수들이 펼치는 치열한 경합은 단순한 서바이벌 프로그램의 수준을 넘어 음악성과 감동을 동시에 선사하는 무대로 자리 잡았습니다. 갑작스러운 방송 중단 사태에도 불구하고 팬들과 언론은 프로그램의 완성도와 출연진의 열정에 대해 긍정적인 평가를 아끼지 않았습니다. 방송 후 팬 커뮤니티와 SNS에서는 현역가왕2에 대한 찬사가 끊이지 않았습니다. 특히 각자의 자리에서 꾸준히 활동해온 현역 가수들의 진정성과 무대에서 느껴지는 뜨거운 열정이 많은 이들의 마음을 울렸습니다. 이 프로그램은 단순히 가수들의 경합을 보여주는 것이 아니라 각자의 음악적 여정과 진솔한 이야기를 담아내는 작품입니다. 모든 순간이 감동적이었어요. 이런 퀄리티의 프로그램이 드디어 나왔다는 게 너무 기쁩니다. 모든 참가자들이 진심을 다해 노래하는 모습이 정말 아름다웠어요. 특히 팬들은 1회 방송에서 각 가수가 자신의 음악적 실력을 증명하며 치열하게 경쟁하는 모습에서 큰 감명을 받았습니다. 동시에 그들이 서로를 응원하며 만들어내는 따뜻한 동료애와 진심 어린 태도가 프로그램의 분위기를 더욱 빛나게 했다는 평가가 이어졌습니다. 언론 역시 현역가왕2에 대한 호평을 쏟아냈습니다. 일부 평론가는 프로그램의 형식과 구성에 대해 단순한 오디션을 넘어선 진정성 있는 경연 프로그램이라는 평을 남겼습니다.
기존 서바이벌 프로그램과 차별화된 포맷이 돋보였습니다. 참가자들의 음악적 역량뿐만 아니라 그들이 이루어온 길과 음악에 대한 애정을 조명하며 진정성 있는 이야기를 담아냈습니다. 현역가왕2는 단순한 시청률 경쟁을 넘어 대한민국 음악 산업의 현주소를 보여주는 무대였습니다. 참가자들의 노래는 그 자체로 강렬한 메시지를 전달했으며 시청자들에게 깊은 여운을 남겼습니다. 방송이 갑작스럽게 중단된 상황에서도 팬들과 언론은 프로그램에 대한 신뢰와 애정을 보여주었습니다. 많은 이들은 현역가왕2가 중단된 방송 이후에도 강력한 관심과 지지를 받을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이런 상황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이 프로그램이 다시 돌아오길 기다릴 것입니다. 참가자들의 열정이 헛되지 않도록 끝까지 응원하겠습니다. 비상계엄령이라는 특수한 상황이었지만 현역가왕2는 이미 우리 마음속에 강렬한 인상을 남겼습니다. 이처럼 현역가왕2는 팬들과 언론의 긍정적인 평가를 기반으로 앞으로 더 큰 기대를 받고 있습니다. 방송 재개 이후 더욱 완성도 높은 무대를 선보이며 다시 한번 그 가치를 증명할 날이 멀지 않았습니다.